오늘은 <clears throat> 아름다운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예전에 책에서 읽었던 건데 책에 있는 내용이었어요. 그게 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한 여인이 가을빛이 빨갛게 노랗게 물든 언덕에 예쁜 집을 하나 지어서 살고 있습니다. 온 하늘과 온 하늘에 가을빛이 꽉 차 있고 온 숲에는 가을 단풍이 울긋불긋 물들어 가지고 하늘은 청명하고 공기는 맑고 깨끗한 그런 집에 여인 혼자서 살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제 겨울에 문턱에 들어가려고 하는 어느 날, 소년병사, 그러니까 이제 어린, 어린 이제 십 대 어린 병사가, 소년이 이제 탈영을 한 거예요. 예, 탈영을 해가지고 숨어 숨어서 그 언덕에 있는 조그만 집에 들어온 겁니다. 이 소년병이 들어, 들어올 때 한 짐 가득 땔감을 들고 왔어요. 예, 그러면서 집을 천천히 들어오라는 소리도 안 했는데 그냥 문 열고 똑똑하길래 문을 열어줬더니 <laughs> 그냥 쑥 들어와가지고 집을 차근차근 보더니 나 이 집 살래요 한단 말이지. 예. 그러니까 이 여인도 그 어린 소년병이 안타깝고 또 싫지 않아서 이래요 하고 그냥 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소년병이 하는 말이, 대신 이 땔감을 다 쓸 때까지만 제가 있을게요 합니다. 겨울이 오죠. 겨울이 오기 직-, 오기 와서 땅이 완전히 굳기 전에 이 소년은 집안 곳곳에, 여인 혼자 사니까 집안에 남자의 손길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뭐 문 삐걱거리는 거 고치고, 그 다음에 뭐 창문 좀 고장난 거 고치고, 바깥에 울타리 무너진 거 고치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집을 조금씩 조금씩 가꾸어 갑니다. 원래 참 아름다운 집이었지만 이 소년병이 손길을 거침으로 인해 가지고 더 견고해지고 더 따뜻해지는 집으로 됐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지고 이제 추위가 강해지니까 벽난로에 땔감을 뗄 수밖에 없죠. 이 여인은 정이 든 거예요. 이 어린 소년병에게. 그래서 이 소년병의, 소년병이 빨리 떠나가기가 가는 게 싫어가지고 땔감을 조금씩만 넣었습니다.
예. 이렇게 땔감을 넣어놓고 둘이서 도, 오손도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 동안에 정말 정겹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밤이 깊어갈수록 이제 추위는 강해지는데 땔감은 넣기 싫으니까 조금만 넣어놓고 소년병이 잔, 자는데 잘 때 조금만 넣어놓고 그리고 이제 자기는 자기 방에 가서 자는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갈수록 소년병은 마음에 섭섭한 마음이 듭니다. 예, 나를 싫어해서 어? 이렇게 땔감을 아껴가지고 나를 감기 들게 하는가, 어, 그런 게 오해가 자꾸 쌓여가기 시작하죠. 둘이 완전히 다 다른 마음이잖아요. 여인은 소년과 더 오래 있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땔감을 적게 뗀 건데, 소년은 추워 죽겠는데 음, 자꾸 땔감을 조금밖에 안 떼니까 나를 미워해서 쫓아내려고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지. 봄이 됐어요. 이제 땔감 걱정은 안 해도 돼요. 그래서 또 행복하게 시간을 보냅니다. 봄이 가고 여름이 가고 다시 가을이 됐어요. 겨울이 오는데 또다시 작년에 느꼈던 그 두려움을 느끼는 겁니다. 소년병은 또 추위에 벌벌 떨지 않겠는가. 그래서 어느 날 추위가 완전히 무르익기 전에 소년은 그곳을 떠나려고 합니다. 짐을 싸들고 나는 다시 전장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저 세상 끝까지 가서 무엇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저 전장을 뚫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인은 말리죠. 왜 벌써 가려고 하느냐, 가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니까 소년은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서 나는 갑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여인은 그게 아니었다. 너를 정말 사랑하고 좋기 때문에 더 오래 있게 하고, 오래 있게 하고 싶어서 나는 어, 불을 덜 뗀 거다 라고 얘기를 해도 소년병은 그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떠나요. 전선에서 죽을 똥 살똥 소년병은 전투를 치릅니다. 힘든 전투를 치르면 치를수록 자꾸 머물던 집이 생각납니다. 여인의 집이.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들죠. 하지만 지금 이제 기회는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계속 전투에서 앞으로 나갈 수밖에요. 예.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다 지뢰를 잘못 받아가지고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큰 부상을 입어가지고 이제 전선이 많이 허물어져가지고 이 팀이, 이 아군들이 거의 다 전멸하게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부상병들을 치료하는 막사에서는 부상병들을 치료하기보다는 죽을 사람을 골라내는데 너무 바쁜 거예요. 예. 그런 상황에서 지뢰를 밟은 이 소년병은 부상이 심하니까 의사들이 이제 죽을 사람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구석에 놓고 다만 아픔을 좀 적게 하기 위해서 몰핀만 좀 많이 놔요. 그렇게 설설 살살 천천히 죽음이 오는 것을 느끼면서 계속 오로지 마음속에는 두고 온 그 집과 여인만 생각납니다. 그 여인에게는 항상 찔레꽃 향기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그 향기가 자꾸 코, 코를 간지럽히는 느낌이 자꾸 나요. 그러다가 문득 눈을 돌렸는데 저기 구석에 어두운 곳에서 어떤 형체가 보입니다. 그 형체가 말하는 것이 내가 너의 소원 하나를 들어준다면 넌 나에게 무엇을 해주겠느냐 라고 물어요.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켜만 주십시오. 나는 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너의 영혼을 나에게 줄 수 있겠느냐? 당신이 나의 소원을 들어준다면 난 영혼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원이 뭐냐? 나는 그 여인에게 가고 싶습니다. 그 여인과 그 집에 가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좋다. 너의 소원은 이루어질 것이다. 다만 조건이 있다. 그 여인이 너에게 마음 가득 진심을 담아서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우리의 계약은 파하고 너의 영혼은 나에게 귀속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앞뒤 잴 거 없잖아. 지금 죽을 건데. 그러니까 그냥 좋습니다. 오케이 콜. <laughs> 계약이 됐어요. 점점 피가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눈이 무거워져서 눈을 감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잃고 얼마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는데 눈을 따스러운 햇빛 때문에 눈을 떠보니까 어떤 눈에 익은 언덕 위에 누워 있습니다. 근데 그 언덕에는 집이 없어요. 여인의 집이 없어요. 예. 그리고 자신을 보니까 자신은 이미 중년의 나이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집이 있던 자리에 다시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자기 혼자의 힘으로. 벽돌을 쌓고 나무를 자르고 창을 내고 꽃을 심고 그렇게 열심히 집을 지어서 가을이 다가옵니다. 문을 조금씩 조금씩 닫고 이제 불을 피우고 있을 때 한 소녀가 집을 찾아옵니다. 예. 문을 열었는데 그냥 그 소녀가 쑥 들어오더니 집을 이렇게 둘러보더니 나 이 집에 살래요 한 거예요. 근데 그 소녀가 지나갈 때 찔레꽃 향기가 나는 거야. 어. 그래, 같이 살자.
그렇게 같이 살면서 불을 피우고 오손도손 즐겁게 행복하게 자꾸 삽니다. 세월을 보내면서. 근데 갈수록 이 중년의 소년병은 소녀가 가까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한 발짝 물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면 안 되잖아. 예. 그래서 자꾸 한 발짝 물러나고 한 발짝 물러나고 하면서 조금씩 거리를 둡니다. 조금씩만 거리를 둡니다. 소녀는 혼란스럽죠. 음. 분명 서로 의지하고 서로 기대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왜 자꾸 한 발짝 다가서면 한 발짝 물러설까? 그런 의심들이 자꾸 쌓여갈 때 해가 바뀌어서, 아, 계절이 바뀌어서 다시 또 가을이 되었습니다. 소녀는 도저히 이 사람을 이해할 수 없고 그래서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그렇게 해서 떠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중년의 소년병이 제발 가지 마시라. 내가 그대에게 그렇게 했었던 이유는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면 안 되는 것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소년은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죠. 예, 그게 무슨 그런 말이 다 있어. 그러면서 이 중년의 소년병이 소녀를 꼭 안아주니까 거기에서 진심을 좀 느꼈어요, 소녀는. 그래서 그냥 거기에서 하룻밤 더 머물기로 하고 잠을 잤는데 그 중년의 남자 품에서 사르르 소녀가 잠들면서 그 따뜻한 품속에서 사랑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예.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뭐 옆에 있어야 되는 아저씨는 없어. 음. 근데 가을빛이 무르익은 이 집은 여전히 포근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소녀는 그냥 거기에 더 머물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소녀는 스스로가 알았어요. 언젠가 이 가을도 끝나고 겨울이 오겠지만 이 겨울도 지나서 결국에는 봄이 올 거다. 그리고 언젠간 만날 사람은 다시 만날 거다 라고요. 이 얘기가 참 저는 읽으면서 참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참 이, 이 윤회, 나고 죽고 헤어지고 만나고 하는 이 우리의 삶을 너무 아름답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요. 그 만남은 결국엔 헤어짐으로 이어집니다. 근데 헤어짐이 있기 때문에 그 새로운 만남이 또 있어요. 헤어짐 없는 만남은 의미 없습니다.
만남 없는 헤어짐도 의미 없고요. 만남과 헤어짐은 서로 물려 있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지엽적이고 단편적인 것만 가지고 헤어져 버렸느니, 사라져 버렸느니, 없어졌느니, 이것은 완전히 내 것이니, 이것은 사라지지 않는 나의 것이다 라고 착각하죠. 그야말로 진짜 착각이에요. 그것은 어리석은 마음이에요. 온갖 고통이 따라옵니다. 내 것이다, 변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집착은 모든 고통을 가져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요, 몇 번의, 몇, 몇 번의 경험을 통해서 헤어짐이 곧 새로운 만남이고 만남은 곧 헤어짐이다 라고 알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 즐거운 사람, 행복한 사람을 만난다고 해가지고 너무 들뜨지 않고요. 그런 사람과 헤어진다고 해가지고 너무 풀죽지 않습니다. 음. 춘거화유제요, 청천 곡자음, 곡자음이라. 이인로라는 이제 조선, 저 신라, 통일신라 때, 예, 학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쓴 시가 그래요. 시 속에 춘거화유제요. 봄은 갔어도 꽃은 남아있어. 없는 거예요? 봄이 사라진 겁니까? 봄이 가도 꽃은 남아있어요. 가도 남는 것이 있고 없어져도 있는 것이 있어요. 청천곡자음이라. 하늘이 맑고 깨끗하니까, 그러니까 계곡은 저절로 음지가 생겨요. 예. 음지가 나쁜 거예요? 어두움이 나쁜 것입니까? 아니야. 어두움이 있다는 것은 곧 밝음이 있다는 것이고, 같은 시간 같은 공간이에요. 그죠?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어둠이 있다는 것은 밝음이 있다는 뜻이고요. 밝음이 있다는 것은 곧 어둠이 있다는 뜻이에요. 있고 없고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있고 없음의 그런 있고 없음의 그 어리석은 사고방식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신심명이란 글에 보면요, 유즉시무요 무즉시유라. 유 있다라고 한다는 것은 곧 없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기 우리 이쪽으로 보면은, 절 저쪽으로 보면은 맑은 날에는 오늘 보이는 것 보일 거다 아마. 지평, 수평선이 보여요. 예. 수평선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있다 하는 사람도 있고 없다 하는 사람도 있다. <laughs> 수평선은 찾으러 가봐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찾으러 가면. 찾으러 가면 없어. 근데 여기서 보면 보이죠? 있는 것이 없는 것이고 없는 것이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사람, 나의 것, 저 수평선과 같습니다. 있는 것이면서 없는 것이에요. 없는 것이면서 곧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야만 약불여찬된 필불수수라. 만약 그 있고 없음의 그 이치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필불수수라, 반드시 네가 가지고 있는 것, 너의 것을 지킬 수가 없을 것이다. 있고 없음에 대한 이치를 똑바로 알아야만, 그래야만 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지킬 수가 있어요. 우리는 있고 없음을 잘 모르니까 항상 잃어버려요. 소중한 것, 즐거운 것, 나의 것, 행복한 것을 잃어버려요. 있고 없음을 똑바로 하십시오. 있음이 곧 없음이고 없음이 곧 있음이에요. 이 말이요, 수십 년 동안 살아온 나의 삶에서 있는 것은 있는 것이고 없는 것은 없는 것이고 네 건 네 거고 내 건 내 건데, 예. 수십 년간이요 나의 그 고정관념과 생각 속에서는 언뜻 받아들이기 어려워요. 하지만 스님이 말하니까 조금 이해가 돼, 감이 잡히잖아요. 느낌이 오지요. 예. 깊이 사유하십시오. 있고 없음에 대해서 깊이 사유하셔야 됩니다. 있음이 곧 없음이고 없음이 곧 있음입니다. 이 이치를 깨달으면 산 자나 죽은 자나 자유로울 수밖에 없습니다.